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투자 고민을 함께 나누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입니다. 자, 오늘은 전세계 조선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 바로 한화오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최근 한화오션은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하며 다시 한번 시장의 중심에 섰습니다. 자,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지금이 정말 투자의 타이밍인지 데이터와 기사로 분-, 객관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지난 목요일 한화오션은 도지 캔들을 만들면서 횡보 속에 이십일 이평선 부근에서 지지를 시도 중입니다. 자, 지난 칠월 초부터 백이십 이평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한 달 넘게 상승을 이어왔고, 이 과정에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갱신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신고가 이후에 차익 실현 매물이 쏟아지면서 단기 조정이 나왔고, 다만 그 조정 속에서도 상승 추세가 여전히 유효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기술적으로는 이십일선이 유효한 지지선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 거래량만 동반을 해준다면 전고점 돌파도 가능할 것이라고 보입니다. 자, 그럼 왜 이렇게 한화오션에 대한 기대감이 커졌을까요? 바로 마스가 프로젝트인데요. 즉 미국이 엘엔지 자주운송 정책과 조선산업 재건 흐름과 맞물려서 한화오션이 핵심 수혜주로 부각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오늘 기사 팔월 십칠일 기사를 한번 살펴보면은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가 최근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미국과 동북아 동맹국의 조선업 협력 방안으로 네 가지 경로가 실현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로 제시가 되었습니다. 자, 그 첫 번째로는 미국 선박의 엠알오 위탁입니다. 자, 한국이나 일본에 정비를 외주를 주는 거죠. 두 번째는 미국 조선소 인수입니다. 미국 내 조선소를 동맹국이 인수를 하며 운영을 하는 거죠. 자, 세 번째는 미국과 동맹국의 군함 공동 생산입니다. 자, 해외에서 모듈을 생산하고 미국에서 조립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동맹국 조선소에서 건조된 함정을 구매를 하는 건데요. 자, 동맹국 조선소에서 제작이 된 함정을 말 그대로 미 해군이 구매를 하는 겁니다. 특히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는 한국과 일본 중에 한국을 보다 긍정적으로 평가를 했으며 한화오션이 엠알오 수주 실력을 보유한 점을 사례로 언급을 했습니다. 조선소 인수 관련 시나리오로는 군용 복합용 운영, 그리고 합작 투자, 컨소시엄 구축 등을 제안을 했으며 이를 통해서 생산성 제고와 원가 절감이 가능하다고 봤습니다. 자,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는 미국은 동맹국 의존과 자국 역량 확보 사이에서 최적의 균형을 찾아야 한다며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지난 십사일에는 산업통상자원부 김정관 장관이 거제 한화조선소를 방문을 해서 미국 발주 초대형 엘엔지 운반선 두 척의 명명식에 참석을 했었습니다. 자, 이 선박은 미국 엘엔지 생산 기업이 이천이십이 년에 발주를 한 다섯 척 중에 일, 이 호인데요. 하루치 대한민국 전체 엘엔지 사용량을 단 한 척으로 운반이 가능한 규모입니다. 자, 이는 미국 선주가 한국 조선 업체를 신뢰하고 발주했다는 강력한 시그널이며 한미 조선 협력의 실질적인 상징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 운항 중인 엘엔지선의 약 칠백육십 척 중에 칠십 퍼센트가 한국산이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글로벌 엘엔지선 발주량 백 퍼센트를 한국이 수주를 했습니다. 자, 이 엘엔지선은 고도의 기술력이 필요한 분야이기 때문에 건조 능력을 검증해 받은 한국 기업, 그리고 그 중에서도 기술 축적이 뛰어난 한화오션의 수주가 집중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한미 정상회담 때 필리 조선소 방문이 검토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이는 한화오션이 미국 정책 마스가와 직접 연결된 핵심 기업이라는 의미입니다. 현재 미국은 자국에서 생산한 엘엔지를 자국 선박으로 수출하도록 의무화하는 삼백일 조 개정안을 추진 중입니다. 하지만 미국 내에 실제로 엘엔지선을 건조할 기술과 도크가 없기 때문에 한화오션의 거제 옥포 조선소 플러스 자, 필리 조선소이라는 복합 하이브리드 방식이 현실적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현재 한화오션은 기술력 기반의 글로벌 엘엔지선 수주, 그리고 미국 정책의 수혜 가능성, 거기다 주가 기술적 흐름도 안정적이라는 이 세 가지 조건이 동시에 맞물리는 상황입니다. 특히 장기적으로는 수주가 확대가 되고 산업 구조가 고도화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단기 매매보다는 장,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꾸준히 모아가는 전략이 유효해 보입니다. 자, 주주 여러분, 조선업은 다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한화오션은 단기 이벤트성 수주가 아닌 글로벌 정책과 기술 변화에 맞는 구조적 수혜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혹시 엘엔지선이나 방산, 수소 운반선 등 차세대 고부가 선박 투자에 관심이 있다면은 한화오션은 그 중심에 있는 종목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수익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주주 여러분들은 일도 하셔야 되고 또는 차트 분석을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많고 관심 있게 보시더라도 좀 더 명확하고 알기 쉬운 해석을 찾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보다 조금 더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을 연구를 해서 발굴한 종목으로 도움을 드리기 위해 무료 종목 연구방을 운영 중입니다. 자, 주식해우소 김현식이 운영하는 무료 종목 연구방 채널이나 영상 더보기에 누르시면 텔레그램 입장 링크가 있고요. 링크만 누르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전부 무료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자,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분들 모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실제로 수익이 나는 종목을 추천해 주는 건지 확인도 해보시고 실시간으로 추천해 드리는 신규 매수 타점 및 매도 타점, 기타 등등 전략적으로 전달을 해 드리고 있으니 유망 종목들로 수익이 나는 성공 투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근심을 풀어드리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